VOW 등호 현주 기자, 세상소리 일 번지 시사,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 이재명 대표 사퇴하면 대장동 특검 추진에 동의하겠다는 조정훈 의원 발언이 화제다. 그만큼 이재명 체포동의안이 초미의 정치권 관심사로 떠오른 셈이다. 검찰 구속영장 청구가 초읽기에 들어갔다는 소식에 민주당이 이재명 체포동의안에 대해 의원 표단속에 불똥이 떨어져 맞불 성격의 대장동 김건희 양대 특검 카드를 꺼냈던 터다. 이에 조 의원이 와이티엔 박지훈의 뉴스킹 인터뷰에 특검이 대표 방탄으로 사용돼선 절대 안 된다는 사유가 대장동 특검을 반대한 이유라고 밝혔다. 법사위 캐스팅보트가 조 의원에게 주어진 셈이라 법사위에서 특검법이 통과되기가 어렵게 되었다. 그는 특히 이재명 지키기가 대장동 특검이라는 국민인식을 지적했다. 이번 기회에 오해를 불식시키기 위해서라도 대표직 내려놓고 대장동 특검하면 깔끔하다는 조 의원이다. 다른 얘기할 필요가 없다는 주장이다. 검찰 수사 피하려는 꼼수로밖에 안 보인다는 얘기다. 이 대표가 자신의 진정성을 검증받으려면 직을 내려놓을 수 있는지 없는지 여부에 달렸다고 강조하는 조 의원은 김건희 특검에 대해선 여전히 신중하다. 현직 대통령 배우자 특검은 모든 민생 이슈를 빨아들이는 블랙홀일 수가 있어 잘못하면 정치 핵전쟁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그의 판단이다. 현주 기자 사코파워 앳 아웃룩 캄로즈캄 닷 컴.